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파포홀입니다. 하세요.
자, 오, 구질이 똑바로 졌네. 구질이 똑바로 졌어요.
Fairway.
어, 붙었다 이거. 아, 짧아요? 탄도가 많이 뜨네. 나이스.
Nice 버디!
알았어. 되게 잘 치네.
좌측은 좀 낫다니까. 우측을 내가 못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둘이 반대였어.
난 우측을 못하.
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야, 똑바로 친다. 아니, 공이 그게 없네. 내부가 없네. 사이드 스텝 하나도 없네. 탄도도 좋고. 아, 이것도 짧다.
짧네, 짧아.
아니, 무슨, 무슨 샤프가 사백육십이에요. 아, 근데, 어이구, 어이구.
Nice 파. Nice par.
Nice 파요.
좀 세게 쳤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은데요? 너무 좋은데? 아, 좋았어. 나이스.
아.
좀 셌다. 그래서 안 꺾였어.
음.
그죠? 잘 친 것 같아.
괜찮아. 이렇게 지나가게 각만 쳐야 돼.
방향을 잘 친 것 같아.
퍼팅 이어서 하세요. 좌측 끝부분 봤어요.
나이스.
Nice par.
Nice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어우, 잘 맞았다.
아, 이번엔 괜히 보여주다, 씨.
어, 되게 잘 맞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맞았네. 아, 네.
오, 백. 좋아.
어!
아, 진짜, 씨.
어, 두껍다. 두껍게 맞았어.
아.
까비.
Fairway.
아, 두껍게 맞아버렸네.
나이스.
들어갔다.
오,
오, nice nice.
Nice.
오, 준비되면 샷하세요.
또, 또. 아이씨.
이건 살았을 것 같은데? 맞아.
아,
십칠 퍼센트 안 보셨죠?
어?
십칠 퍼센트 안 보셨죠? 헤비 러프였어.
아니, 봤어, 봤어, 봤어.
봤어요?
헤비 러프, 아, 십칠 도는 안 보고 십 퍼센트만 봤지.
헤비 러프. 어, 헤비 러프였어. 헤비 러프.
아이. 어, 어, 이게 또 좋다.
<laughs> 나빼 나빼.
아, 이게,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근데 조금 잡았어. 스윙이 자연스럽지 않고.
그대로 가야 되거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잘 쳤다.
어,
아, 비거리공이 좀 잘 맞았다.
Fairway.
오, 씨, 짧아 보이는데? 아, 오, 근데 런이 런이 좋다.
아, 백장 참. 그지? 어, 런이 맞네.
되게 짧. 나이스.
우와.
아, 까비 까비.
Concede.
오. 야. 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아우, 짧았다.
아, 이걸로 이제 육십오밖에 안 나가네.
여기가 다 좀 짧. 오, 잘 들어갔는데? 좀 짧으면? 아, 아.
아, 나 이렇게 길게 해야지 들어간단 말이야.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방향을 잘 치세요.
아, 열렸어. 죽었다.
아니, 넘어갈 것 같은데? 아, 제일 먼 데로 가긴 했다.
아씨. 와.
오, 위험했다, 위험했어. 오케이, 사 점 오. 조금 약한 것 같은데? 그죠? 방향감이라서 않았는데. 야, 예쁘게 들어 걸렸다. 이쁘게 걸렸다, 이쁘게. 이건 try 할 수 있겠다. 이쁘게 걸렸어. 아, 방향이
잘못 맞았다.
다쳐 맞았다, 그죠? 어, 올라갔네, 그래도.
아니, 안 올라갔어. 남의 집일 거야.
어.
어, 어, 확실히 옆으로.
옆, 옆이 뒤 같은데, 옆. 나이스. 아, 뱉었다.
아!
아, 퍼터 연습해야 된다면서요.
아!
아이고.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나이스. 와, 탄도 너무 좋다. 진짜 올려치네. 올려치는 게 보여요. 저기 그림에. 방향이 바뀌었는데.
아, 씨. 조금 부족하나?
와, 이거 빠따 왜 그래?
나이스 파.
왜?
왜 빠따 이렇게 잘 쳐?
마무리하셨네요.
아, 야, 씨.
오, 잘 쳤는데? 딱 좋은데? 붙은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아.
차라리 이렇게
지금 몇 미터인지 알려드려요?
한 구 미터 쳤어.
네, 구 점 오 미터 쳤어요.
좀 내가 그걸 하면서 내가 좀 세게 친 것 같아,
네.
퍼팅 이어서 하세요.
일부러.
말하면서 세게 친다라고 <laughs> 얘기하면서.
어, 말하면서. 어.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좀 덜 들어갔나? 오, 너, 어, 빠따가 좋아.
나이스 파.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와, 빠따가 좋아. 오, good shot. 아. 근데 공을 쓰, 채를 올려 치는 게
아, 또 짧아? 아, 짧진 않은 것 같은데.
아, 뺐나?
아씨. 에이프런이야?
Apron.
아이씨.
오, 이거 너무 센데?
맞아.
아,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에요. 안 맞았으면 저 그린 밖에 나갔어. 오, 진짜 다행이다, 이거. 어, 그래. 파, 퍼터는 일단 방향성이 좋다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좌측으로 반컵 정도
이런 건 반컵 안 봐도 되잖아, 그지?
아, 이 정도는 안 봐도 되지. 두 개 차. 나이스.
아, 너무 셌네?
저, 저거 안 맞았으면 그리 밖에 나갔어. <laughs>
아, 밀렸나?
아, 너무 많이 남았나? 괜찮아, 짧아서.
너무 짧았다, 씨.
드라이브 쳐도 되지 않나? 오.
아, 이거
많이 남았었어요? 엄청 세게 쳤다.
백오십칠인가 남았으니까.
어우.
아, 당신보다 살짝 적게 했는데 그냥 반스윙 할걸.
약간 애매하게 남았는데. 아, 아, 잘 치네. 퍼터를. 볼 스피드도 와. 어우, 조금 센가? 조금 센데. 아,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지나가게.
아, 빠따를 잘 쳐요.
지나가게 쳐야 돼, 지나가게. 좋아, 좋아.
빠따를 잘 쳐요. 아니, 빠따 못 쳤는데? 빠따 잘 치지?
아, 최단거리로 살짝 페이드?
최단거리로 돌아가는데, 아, 최단거리로 돌아버리네.
페이드? 아, 오케이.
어, 나이스. 일단 이건 오긴데. 부럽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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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 이거 완벽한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아! <laughs>
스윙을 축하합니다.
아, 오랜만에 이걸 했네.
우리의 파포홀입니다.
오, 탄도 너무 좋아. 탄도가 진짜 좋다. 아, 짧다.
오, 왜 이렇게 짧아?
아, 한 클럽, 아, 백스핀 엄청 많이 걸렸어요.
어우씨.
아, 한 클럽 더 봐야 되나? 나도 백스핀 많이 걸렸다 생각. 짧나?
아, 짧아? 십, 이렇게 하면 십오구나. 삼분의 이가 십오. 오케이.
와, 빠따 잘 친다 진짜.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빠따가 미스가 없네. 와, 진짜. 아, 타구가 진짜 너무 좋다. 계속 십이 도에서 십사 도 사이에서 계속 유지하네.
오, 오십육 도 거리 딱 나왔어. 오십육 도 거리. 근데 요거
아이고, 뒷땅이다.
아, 뒷땅 또.
아, 까비, 까비. 너무 뒷땅 쳤다.
아.
아, 진짜 빠따가. 아니, 아니, 빠따가 진짜.
아이씨.
나이스. 아, 네. 아니, 전에는 채를 아, 백스핀 많이 걸렸다. 백스핀이 진짜 많이 걸려.
아니, 정타는 맞는데.
아, 그러니까 잘 맞고 있는데.
까지 최대한 이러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미는 거.
아, 잘 친다 진짜. 와.
아, 씨.
아니, 딱 저처럼 방향이 되게 좋죠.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보기 없었지.
거기 없었을 것 같아.